안녕하세요, 선생님. 어제는 정말 죄송했습니다.
아니, 누가 돌아가셨습니까?
네?
아니면 결의 어머니가 어디가 부러지셨나요?
아니요.
근데 그렇게 내빼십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제가 좀 보자는데.
그러니까요. 제가 정말 큰 실수를 했어요.
혼자 반성 좀 더 하시고 결의 문제 말씀드리죠.
네.
다른 과목 선생님들 의견을 다 종합해 봤는데 제 판단은 큰 문제 아니다 하는 겁니다. 전 오히려 신선하게 봐요. 문제풀이 과정이 남다르고 특히 논술은 탁월해요. 판에 박힌 서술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 그리고 자기주도적 독서로 축적된 간접 경험을 바탕으로 아주 편하게 간결하게 씁니다. 그건 그동안 결의 어머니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늘 아이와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사고력을 키워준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고맙습니다.
한데 그걸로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성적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 식의 평가 방법이 싫다면 지구를 떠나야죠. 학교 성적이 안 좋으면 빌미를 주게 돼요. 다른 어머니들한테서 계속 말이 나올 거예요.
그렇겠죠.
이번 중간학평 신경 쓰세요.
알겠습니다.
이 얘기하려고 어제 뵙자 그랬어요.
네.
팁을 하나 드리죠. 기출문제 오답노트 만드세요. 어떤 방법으로 활용하느냐? 결이더러 네가 아는 걸 엄마한테 가르쳐봐라 그러세요. 결의 단점이 뭐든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헤맨다는 거니까.
맞아요. 미련할 정도로.
엄마한테 설명하는 동안 정리가 됩니다. 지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
그렇죠.
단, 그 방법이 효과가 있으려면 엄마가 미리 공부해야 돼요.
하겠습니다. 아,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그게 다예요.
1시 잠실 선착장.
결이 어머니한테 애 문제 이상 중요하고 급한 게 뭐죠? 명심하세요. 저한테 애를 맡긴 이상 제가 영순위예요. 아시겠습니까?
알죠, 선생님. 근데요, 제가 요즘 좀 어떤 남자분 때문에.
지금 뭐라고 그러셨어요?